Oh my god, 여러분 들으셨나요? 일본 미야자키현 앞바다에서 무려 규모 6.9의 강진이 발생했답니다. 2025년 1월 13일 밤 9시 19분 이 거대한 지진이 휴가나다 해역을 흔들어 놨다는데요. 진원의 깊이는 약 30km. 아찔하지 않나요? 순간적으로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 주의보까지 발령했어요. 최대 1m 높이의 지진의 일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지만 다행히 현재까지 인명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고 쓰나미 주의보도 해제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심하긴 이릅니다. 이번 지진으로 미야자키현 북부에서는 진도 5약, 후쿠오카와 사가현에서는 진도 4의 흔들림이 기록되었어요. 진도 5약이라면 선반에서 물건이 떨어질 정도의 강한 흔들림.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죠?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번 지진, 난카이 해곡 대지진의 전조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 난카이 해곡 대지진이요. 그 악명 높은 100년에서 150년 주기로 발생하는 대재앙. 정부는 30년 안에 이 지역에서 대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을 78, 80%로 보고 있다니요. 생각만 해도 섬뜩합니다. 대지진이 터지면 무려 23만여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될 수 있다고 하네요. 전문가들은 이번 지진이 대지진의 가능성을 확실히 높였다고 단정짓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방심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여진의 가능성도 여전히 높은 상황이라는 경고도 나왔어요. 일본 전역에서는 방송이 중단되고 정부는 신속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계속되니 일본 사회는 지진 공포에 휩싸였고 물품 사재기나 여행 취소 같은 반응이 잇따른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자연재해는 언제든 우리를 덮칠 수 있습니다. 미리 대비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것, 지금 가장 중요한 일 아닐까요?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비가 미래를 바꿉니다.